안녕하십니까, 헤븐리 정간사입니다. behringer에서 또 한번 사고를 쳤네요. 그냥 처음에는 뭐 발표한다고 그래갖고 뭐 그냥 모니터 같은데 믹서 기능이나 좀 넣나 싶었는데 X32를 뛰어넘는 그런 제품을 초기 X32 가격에 지금 내놔버렸어요. 완전히 이건 또 두 번째 game changer가 돼서 여타 다른 회사들이 좀 긴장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 윙이라는 제품인데요. 뭐 많은 분들이 벌써 스펙 같은 거 꿰뚫고 계시고, 그리고 몇몇 분들께서 벌써 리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 정보 감사히 잘 보고 있는데, 기본적인 스펙 말고 나눌 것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능적인 위주나 아니면은 X32보다 어떤 면에서 더 좋아졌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 사진이 새로 발표된 behringer의 윙 모습입니다. Surface 모습인데요. 뭐 색깔이나 이런 거 보면 예전에 소니나 타스캄, 뭐 최근 들어와서는 베뉴 같은 거, 베뉴도 좀 나온 지 좀 됐죠. 그런 색깔을 좀 담고 예전에 좀 방송국에서 쓰는 듯한 뭐 그런 느낌도 좀 갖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자, 위에서부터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폰 단자가 보이네요. 여기 폰 단자 보이시죠? 그리고 윙, personal mixing. 요 말이 좀 특이하긴 해요. 이거 개인적으로 스튜디오 같은 데서도 쓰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개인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들 받으려면 좀 없어 보였죠. 그래서 이런 거라도 갖다 놓으면 아주 좋지 않을까. 그래서 뭐 교회라든지 공연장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스튜디오까지 지금 섭렵을 하려고 behringer가 야심을 품은 것 같습니다. 뭐 이름을 어쨌든 personal mixing console이라고 만들었네요. 그 밑에 보시면은 X32 같은 경우는 화면 좌측에 USB 레코더가 있었고요. 우편에 모니터링 시스템이 앉아 계셨죠. 아니, 하여튼 <laughs> 우편에 모니터링이 있었죠. 지금 이쪽에 한 곳으로 모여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렇게 USB recording이나 뭐 데이터 백업, 요게 씬 같은 거 저장할 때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talk level, phone level 여기서 다 조정 가능하고요. talkback 같은 경우는 역시 두 개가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연주자들한테만 보낸다든지, 요거는 메인 스피커로 나가는 talkback을 만든다든지, 그래서 안내 같은 거 할 때 여기, 그리고 찬양팀한테 보낼 때 A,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습니다. Attenuate는 모니터링 볼륨을 버튼 한 번만 눌러서 이제 줄여주는 거고요. 아, 이거 진짜 좋은데 이거 각 채널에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하여튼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laughs> 모노는 이제 전체 모니터링을 모노로 해서 믹싱을 체크할 때 쓰는 거고요. 자, 오늘 뭐 깊은 얘기 안 나가고 한번 그냥 보도록 할게요. 그냥 쭉 훑어볼게요. 자, 밑에 보면은 각 채널 스트립이 이제 나와 있는데, X32 지금 4.0으로 펌웨어 업데이트 되면서 그 아이콘을 그대로 가져왔죠. 아마 이거 만들면서 X32가 덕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 지금 이번 신제품들은 색깔은 위에 따로 분리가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밑에 아이콘만 나와 있습니다. 아, 이거 머리 잘 썼어요. 보기에도 깔끔하고. 자, 그리고 그 밑에를 보면 여기 지금 select 버튼, 솔로 버튼, 뮤트 버튼, 요거는 X32랑 되게 비슷한 상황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한쪽에 이제 12채널씩 있어요. 그래서 1번부터 12, 12부터 24, 36까지. 그래서 예전에는 16개씩 fader가 있었는데 이제 12개씩 있어서 12, 24, 36으로 건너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37부터 40번까지 있네요.
저도 48채널 믹서로 스펙을 봤는데 마이크 입력은 40번까지인가 봐요. 그리고 나중에 보시겠지만 aux in이 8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토탈 48채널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디지코에서 쓰는 단어이긴 한데 stereo flexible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게 뭐 예전에 로랜드도 그러고 보니까 M5000이 그랬네요. X32 쓸 때는 스테레오로 쓰려면 이걸 링크를 걸어갖고 두 개를 같이 썼잖아요. 그런데 이 윙에 와서는 한 채널 가지고 스테레오건 모노건 다 쓰는 거예요. 그럼 모노만 쓰면 손해지 않나? 그냥 스테레오 늘어난 거에 감사하면 됩니다. 근데 교회에서 생각해보면 스테레오 채널 그렇게 쓰는 게 별로 없어요. 특별한 경우 일렉기타도 스테레오로 쓰긴 하지만 일반적인 교회에서 건반도 모노 쓸 때 많죠. 어쨌든 건반 그리고 뭐 드럼 오버헤드, 성가대 LR? 뭐 그 정도의 뭐 스테레오로 쓰는 게 별로 없어요. 물론 서브 믹서로 가면은 플레이어들 같은 게 연결 많이 하죠. PC, 뭐 노트북, CDP, MP3 플레이어, 핸드폰 연결하고, 그리고 뭐 요즘에 같은 경우는 SD 카드 같은 거 플레이어 이렇게 막 많이 하고요. 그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스테레오이기 때문에 8개만 연결해도 16채널 입력하고 fader도 16개를 썼어야 되는데 이제는 8개 갖고 해결이 되는 거죠. 장치마다 1대1로 fader가 대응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레벨 미터를 보면 두 줄씩 나와 있어요. 좌우겠죠. 그래서 클립이 뜨면 클립 하나 뜨겠고요. 그리고 지금 LED가 하나씩밖에 없어요. dynamic comp가 걸리면 여기 불이 들어올 것 같아요. 밑에는 게이트가 걸릴 때 여기에 빨간불이 X32처럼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요 세팅이 좀 돼 있고요. 컴프 걸려 있는 그림이네요. 자, 그 밑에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bus return들, 뭐 모니터로 보내거나 아니면 FX가 리턴되는 그쪽이겠네요. 그리고 유저 1, 유저 2는 요런 채널이 만약에 강대상 있고 찬양팀 있고 성가대 있다가 뭐 여기 건반 있고 이래버리면 내가 필요한 채널을 볼 때마다 이걸 막 눌러 왔다 갔다 해야 되죠. 유저 버튼 같은 경우는 내가 필요한 것만 모아놓는 거예요. 강대상, 피아노, 찬양 인도자, 그리고 건반. 그래서 이걸 유저 1에다 물려놓으면 12, 24, 36 막 누르다가도 이거 딱 누르면 필요한 부분만 나온다든지 그렇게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 1, 유저 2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4번 화살표 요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거 같아요. 이게 지금 4개씩 물려 있잖아요. 4개씩 물려 있는데 요걸 한번 누르면은 얘가 4칸씩 앞으로 전진할 것 같아요. 그래서 1번부터 12번까지인데 얘를 한번 누르면은 4번부터 18번까지 나오고 뭐 그런 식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럴 것 같죠? 어째 화살표 있고 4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하여튼 뭐 예상해 봅니다. 그런 식으로 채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중간 한번 섹션으로 가볼까요? 중간 섹션 가면 역시나 LED 색깔과 그리고 레이블 나와 있고요. 그 밑에 보면은 이제 select, solo, mute, 그리고 레벨 미터는 같고요. 자, X32에서 잘 썼던 send on fader 버튼 여기 있네요. SOF가 다행히 아직 살아있네요.
그럼 DCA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뭐 필요한 그룹들을 묶어서 원격으로 볼륨 조정하는 그런 기능이 바로 이 DCA고요. Main 매트릭스, 이것도 뭐 X32에 그대로 있었죠. 매트릭스 단이랑 main하고 매트릭스, 그리고 aux in은 이쪽에도 있었던 aux in. 여기서 만약에 강대상 보고 있는데 급하게 지금 CDP를 돌려야 돼요. 그럴 때는 여기 강대상 그대로 두고 이쪽에서 AUX를 눌러서 여기서 이제 fader를 올리면 플레이어 볼륨을 조정할 수가 있겠죠. Bus master도 이쪽에 왼쪽에 있었던 게 가운데 와 있고요. user도 마찬가지고 여기 4번 fader씩 왔다 갔다 하는 거 있네요. 옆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중간 우측 섹션입니다. 여기 보면은 custom control, 예전에 그 user define key, user 설정 키가 있네요. 여기 보면 이걸로 이제 뭐 tap tempo도 누르고 mute group, 여기 밑에 mute group 고장 났을 때 이걸로 대신하고 그런 슬픈 추억들이 있으시죠. 하여튼 fader나 reverb 볼륨량 조절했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user define key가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은 mute 그룹이네요. 설교단 그룹, 성가대 그룹, 요즘엔 찬양대라고 많이 부르죠. 그리고 뭐 찬양팀 그룹, 악기 뭐 이렇게 해서 mute를 누를 수가 있습니다. Multi transport, 뭐 이게 transport 같아요. Multi transport, two track transport, 이거는 뭐 recording 관련해서 있는 거지 않을까 뭐 그런 것 같고요. 하여튼 뭐 remote control 이것도 있네요. X32에서 만약에 DAW에서 Cubase나 Logic 같은 데서 운용할 때 누르던 버튼이죠. 이거 X32 잘못 누르면 한쪽에 불이 싹 나가요. 그래서 고장난 줄 알고 예배 전에 이거 어떻게 하냐고 AS 가야 된다고. Remote control 키 눌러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laughs> 자, 그 밑에 이제 jog shuttle과 커서 키가 있습니다. 모니터 밑에 있던 게 이만큼 내려와 버렸습니다. Jog shuttle도, jog shuttle 보니까 진짜 예전에 소니 베타캠이나 뭐 파나소닉 이런 거 <laughs> 옛날 복고풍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자, 제일 우측 섹션 한번 볼까요? 우측 섹션도 마찬가지로 똑같고요. 여기 뭐 다 똑같습니다. input을 볼 수 있는데 input이 무슨 input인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거 aux in 다 똑같고 fader는 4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교회에서는 그럼 이거를 강대상, 뭐 찬양 인도자, 뭐 건반 정도 하고 이거 하나 main output으로 두면 되겠네요. User define key에다 그렇게 설정해서 마지막 거 메인으로 두고 진짜 중요하고 항상 둬야 되는 거를 여기다 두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교회에서는 강대상이 항상 중요하니까 강대상 세팅하고 그렇죠. 자, 그 위로 가보겠습니다. 그 위에 가보면 얘는 뭘까요? Gate comp, 뭐 필터 막 있습니다. 특정 채널에 대한 값을 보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gain 해놓고 뭐 각 채널별로 지금 gain이 얼마 잡혀 있는지 나와 있네요. 예상컨대 요 밑에 채널에 대한 어떤 세팅들을 빨리 볼 수 있게 세팅이 돼 있는 거 아닌가. Pan main, 뭐 필터, function 1, function 2, function 3, 이거는 뭐 나중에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X32처럼 이쪽에도 폰 단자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요거는 새로 생긴 거죠. 예전에 없었는데 요거 좀 알아보니까 이 옆에 이쪽에 우리가 보통 X32에서 메인 화면으로 봤던 거, 그거의 보조 채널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세부적으로 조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인풋의 gain이라든지 필터의 뭐 주파수 값이라든지 뭐 게이트의 뭐 threshold, comp의 threshold, 뭐 insert 단 메인 이런 것도 그렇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panning이 잡혀 있네요. 자, 이게 behringer 윙의 panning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보던 거랑은 좀 많이 다르죠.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요 가운데 게 바로 우리가 쓰던 좌우 panning이에요. 요 막대기의 방향에 따라서 좌나 우로 panning이 됩니다. 아까 그림을 보셨을 때 여기 보면 막대기가 우측으로 향해 있죠. 요거는 panning이 약간 우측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요 panning이 그림이 이렇게 발달됐는데, 요 좌우의 요 초록 띠와 막대기는 뭐냐면요, 스테레오의 음장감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게 모노 채널일 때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소리가 작아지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별로 모노 때는 이렇게 좁혀도 큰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스테레오에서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잠깐 한번 다음 그림을 보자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막대기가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는 뭐냐면은 좌우가 좀 음장감이 줄어들어서 약간 좀 모노성이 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막대기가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은 거의 모노가 되는 거죠. X32에서도 이게 가능했는데 X32 같은 경우는 스테레오로 운용하려면 두 채널이 필요했죠. 헤븐리 워십을 예를 들자면요, 일렉 기타와 피아노가 두 개가 스테레오였어요. 근데 일렉 기타 채널 쓸 때 일렉 기타 L은 100으로 둬서 왼쪽으로 나게 하고요. 일렉 기타 R은 R70에 놨어요. 약간 좀 좁혔어요. 스테레오감이 좁아지면서 일렉 기타는 가운데서가 아니고 약간 왼쪽에서 나는 그런 느낌이 났죠. 그리고 피아노는 반대로 오른쪽은 R100으로 놓고 왼쪽을 L70 정도 약간 좀 좁혔어요. 그러니까 피아노는 어떻게 됐어요? 이쪽은 좀 음장감이 줄어들어서 스테레오지만 약간 오른쪽에서 나는 소리가 됐죠. 그래서 두 악기가 섞이긴 하지만 일렉 기타는 약간 왼쪽, 피아노는 약간 오른쪽에서 소리가 났어요. 그런 식으로 이런 스테레오 panning이 되어 있습니다. 요 그림을 보면 색깔도 다르고 좌우 100이라고 그랬는데 얘는 100을 넘어섰네요. 이런 경우는 뭐냐면은 좌우 100을 넘어서서 소리가 뒤로 가는 거예요. 좋게 표현하면 음장감이 넓어지는 건데요. 나쁘게 얘기하자면 소리가 엉키거나 혼탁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모노스럽게 작업을 할 때는 소리가 사라질 수가 있어요. 이 뒤쪽은 위상을 이용해서 소리를 좀 뒤집는 그런 역할이거든요. 이런 부분 들어보면 아마 신기할 거예요. 신기할 텐데 너무 과용하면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사용할 포인트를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핑크색이 된 이유는 요게 원래 L이었어요. L이 이만큼 오고 R이었던 게 이만큼 뒤집힌 거예요. 좌우가 뒤집혀서 소리가 뒤까지 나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만약에 이게 초록색이다 그러면은 뭐 소리가 뒤집힌 것까지는 아닌데 L은 요 밑으로 내려오고 R은 요 밑으로 내려와서 약간 음장감이 넓어진 세팅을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레오를 운용하기 위한 panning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ilt equalizer랑 뭐 sound mixer 요거 새로운 기능이네요. 뭐 다음에 한번 알아보기로 하고요. Input delay 이것도 X32에 있었죠. 그래서 소리가 만약 input이 들어왔어도 몇 millisec, 몇십 millisec 뭐 뒤로 밀어서 특수한 상황을 조정하던 그런 세팅입니다. Main source, alt source가 있는데 이게 alternative source라고 그래갖고요. 이것도 DiGiCo에 있던 기능이에요. 예전 같으면 X32 물론 local input을 번호를 바꿀 수는 있었지만 기본적으로는 1번 꽂으면 1번, 2번 꽂으면 2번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설정을 안 해도. 근데 이 alt는 뭐냐면은 1번에 만약에 마이크를 꽂았어요. 2번에 그리고 belt pack을 꽂아놨어요. 그러면은 main source가 만약에 여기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alternative 선택을 해버리면 alternative source가 이 채널에 바로 들어와 버려요. 만약에 무선 마이크 쓰다가 belt pack 쓰면은 EQ도 아예 다르게 잡아야 되잖아요. Belt pack 같은 경우는 컨덴서 마이크라 좀 예민하니까 그런 경우 요 alternative source 요 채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덕분에 초보자들은 2번 채널에 꽂았는데 갑자기 1번에 나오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윙부터는 이제 얘는 자체는 8채널밖에 인풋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stage rack을 이제 앞으로 신제품 나오거나 아니면 Midas에 있던 걸 사야 되는데 거기에 있는 채널이랑 이 채널 fader랑 아예 별개로 생각하세요. Stage rack이 1번, 2번, 3번인데 여기서도 1번, 2번, 3번이 안 될 소지가 많아요, 앞으로는. 예, 그렇게 해서 요거 지금 alternative source, main source 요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48V 팬텀, 그리고 역상 주는 거, 스테레오 소스냐 모노 소스냐 그런 세부적인 정보를 여기서 볼 수가 있네요. 마지막으로 여기 메인 창인데요. 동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니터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뭐 M32 이제 부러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대략 뭐 effector, meter, routing, setup, library, utility 그렇게 버튼들이 있네요. 이거 홈 버튼 같아요. 그래서 X32 때 쓰시던 분들은 감안하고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채널 input, 여기 뭐 채널 input gain 잡을 수 있고요. 뭐 input select, 뭐 몇 번에 어디, 뭐 stage rack에 어디 뭐 쓰겠다. 메인 잘 안 보이지만 main input, alternative input 이렇게 해서 설정을 또 다르게 갈 수가 있고요. 이 trim이 좋은 게 뭐냐면 예전에 X32 같은 경우는 input단을 많이 안 주면 P16 같은 게 소리가 되게 작았어요. 그리고 녹음도 소리가 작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컨대 gain을 충분히 준 다음에 이 trim에서 낮추면은 적당한 볼륨으로 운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fader가 너무 바닥에 있거나 그런 문제를 야기하지 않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밸런스 같은 경우는 panning인 것 같은데 하여튼 이것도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Panning 같은 경우는 보통 뒷단에 있는데 이게 스테레오로 만약에 오게 되면 그 앞단부터 그 compressing이고 뭐고 그게 관여되고 이러니까 잠깐만요. 앞에 panning이 되면 스테레오 입력인데 만약에 comp보다 앞쪽에 panning이 와서 뭐 panning이 한쪽으로 기울었다. 그러면 이쪽은 컴프레서가 더 먹고 이쪽은 컴프레서가 안 먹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하여튼 제품 나와봐야지 알겠습니다. 뭐 그래 하여튼 그렇고요. 필터 같은 경우는 low cut 필터 있었고요. X32의 high cut 필터가 이제 새로 생겼고요. 요 tilt equalizer가 요거 같아요. 요게 지금 전체적으로 기울기, 이거 FabFilter의 그런 건가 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소처럼 EQ의 전체적인 이 밸런스를 이렇게 좀 기울기를 만드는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여기 시계 있고요. 그리고 클립 솔로 버튼, 그리고 뭐 있고요. 버튼이 뭐 깜깜해서 안 보이네요. Input delay 주는 거, 그리고 요거는 X32 라이브 그런 것처럼 카드 레코딩하는 그거 같아요. USB 꽂혀 있는지 아이콘 같죠? 뭐 모양이 대략 그렇게 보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홈 버튼 눌렀을 때 그 전체적인 화면 config랑 뭐 전체 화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EQ 화면이에요. EQ 보시면은 지금 이게 6개나 늘었어요. 6개나 늘어서 지금 low shelving, high shelving, cut은 이렇게 뚝뚝 떨어지는 거고 shelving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low shelving, high shelving이 하나 생겼고요. 여기에 지금 high cut, low cut이 또 붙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1, 2, 3, 4가 또 생겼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4개 쓰던 거에 2개가 더 붙고 low cut, high cut이 또 생겼어요. 아마추어들은 좀 힘드시겠어요. 요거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예전에 X32 설명드렸었죠. 아날로그 믹스에 없었던 건 안 쓰시면 돼요. 차근차근 알아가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그렇고요. 자, 요거 게이트 화면이에요. 게이트 화면인데 요거는 게이트가 지금 어떻게 걸리는지 attack time, hold, release time 그래갖고 요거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네요. 요거 늘어서 처음에 요거 key filter인 줄 알았는데 요거 하여튼 envelope라고 그래갖고 게이트가 지금 어떻게 걸리는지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 key filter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거 컴프레서네요. Comp envelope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Attack time, hold, release time. 그렇게 해서 얼만큼 운용하고 있는지 그걸 체크가 가능하네요. 자, 또 요거는 이제 뭐 외장으로 쓸 수 있는 요거 160 comp인데 뭐 이런 거 참 잘해요. 이거 <laughs> 뭐 DBX인데 BDX라고 해놓고 이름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이름 바꿔놓은 것 같아요. 160인데 560으로 해놓고, 그래서 빈티지 comp나 이런 거를 몇 개를 insert 해갖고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기 FX rack인데 예전 같은 경우는 앞쪽에는 reverb나 좀 무거운 것들 쓰고 뒤에 쪽 가벼운 거 써서 8개 썼는데 이번에는 하여튼 두 배로 늘은 것 같아요. 요 8개 채널 FX reverb나 뭐 이것저것 쓸 수 있고 여기에 그 밖에 뭐 또 effector insert나 그런 용도로 뭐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16개를 쓸 수 있어요. 지금 X32에 비해서는 더블이 됐네요. 자, 요거는 제가 관심사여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요거 기타 앰프 시뮬레이터더라고요. 사실 X32에도 있었어요. 있었는데 있었죠. 뭐 이게 <laughs> 뭐 무슨 기타 앰프 시뮬이야 했는데 사실 캐비넷 시뮬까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게 캐비넷 시뮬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 앰프 시뮬이고.
뭐 여기 좀 뭐 하여튼 이름도 뭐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원래는 가두리 음향 같은 거 하면 이런 부분도 좀 조심스러워요. 기타리스트한테 기타 앰프 뺏으려면 좀 쉽지가 않죠. 그리고 특히 기타 톤에 대한 고집이 있는 사람한테는 기타 톤 때문에라도 기타 앰프 뺏기가 힘든데, 이런 걸로 좀 서비스를 해가면서 우리 예배가 좀 더 회중들한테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가 잠깐 좀 불편한 점 해결하자. 그렇게 좀 약간 좀 꼬시고 박카스로 꼬시고 커피로 꼬시면, 그리고 기타 줄도 좀 몰래 몰래 사다 주고요. 그리고 뭐 기타 잭 같은 거 고장나면 우리가 납땜해서 좀 갖다 주고요. 그렇게 하면 1년 반 정도 걸리면 아마 그래요, 우리 기타 앰프 없앱시다. 기타리스트가 그렇게 먼저 얘기할 수도 있어요. 하여튼 인내를 갖고 화이팅! 자, 기타 앰프 시뮬레이션 나왔고요. 요거 같은 건 bus send네요. 처음에 요 화면 보고 send on fader가 없어진 줄 알았어요. 이게 지금 터치스크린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막 직접 움직이는데 약간 좀 불편한 부분도 있을 것 같고, 바로바로 누를 수 있으니까. 그리고 특히 예전엔 post fader, pre fader 막 그런 거 설정하기 귀찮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바로바로 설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터치스크린 덕분에 그런 부분이 좀 편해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bus send 이렇게 좀 한눈에 볼 수 있고요. 요게 지금 마지막 main out 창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메인으로 나가는 레벨, 요게 이제 fader 레벨이겠죠. 요 밑에 fader 그 위치의 레벨이고요. 요거 지금 마스터가 4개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main out이 지금 4개로 돼서, 그럼 매트릭스는 또 뭐지? 하여튼 뭐 매트릭스도 8개인가 있는데 다양하게 한번 여기저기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여기도 보내고 저기도 보내고 뭐 따로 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main out만 그냥 나눠지는 거다 그러면은 뭐 사무실은 작은데 메인 올리면 녹음이 막 소리가 깨지고 그런 경우요. 오디오 볼륨이 각각 달린 분배기 없어도 여기서 좀 컨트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뭐 console 자체에서 그렇게 아웃풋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뭐 AS50 달린 X32 같은 경우 조그만 거 뭐 프로듀서나 나서 AS50으로 연결해서 그쪽으로 넘기면 뭐 오디오 케이블 연결 안 하고도 랜선 하나로 쉽게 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behringer Midas 두 제품 다 AS50을 사용하니까 그런 경우 잘 combination을 하면은 아주 좋은 솔루션이 나올 것 같아요. 랜선 하나로 막 몇십 채널씩 왔다 갔다 하니까요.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후면단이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상단에 인풋단 8개 있습니다. XLR 마이크 인풋 8개가 있죠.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차피 stage rack 써라 그거 같아요. 우리 아웃풋 인풋 많이 받아주니까 물론 40여 채널만 쓸 수 있지만 일단 alternative input도 그렇고 우리가 인풋 아웃풋 많이 받아주지 않느냐, 그러니까 stage rack 써라 뭐 그거 같아요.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것만 쓰고, 그리고 위에 보면 AUX가 예전에는 6개까지 있었는데 지금 8개까지 늘었습니다. AUX는 여기 모니터 아웃풋으로 7, 8번 쓰네요. 모니터 아웃풋으로 만약에 안 쓰게 되면 이거 AUX로 8개를 쓸 수 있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그리고 밑에 아웃풋 단 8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control audio network, 얘는 USB recording인데 X32에서는 32채널 recording 됐죠. 얘 48채널이나 녹음이 돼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컨트롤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하여튼 왜 두 군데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나는 redundant인지 뭐 지금까지 X32도 하나 갖고만으로 잘 써왔는데 말이죠. 어쨌든 랜선을 해서 뭐 remote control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예전에도 X32를 공유기에다가 연결했었죠. 그 여기다 연결하면 되고요. AS50 예전에 A, B만 있었는데 C까지 늘어났어요. 특히 뭐 DP48 Midas에서 나온 P16 2급 버전 쓰려면 하나 더 필요하죠. 뭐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Stage Connect 같은 경우는 새로 나왔는데 뭐 팬텀 전원도 지원되고요. 이게 18W라고 하는 거 보니까 요게 지금 제가 매뉴얼 본 거로는 total 32 in-out을 지원한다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16 in 16 out을 쓰든지 30 in 2 out을 써서 32채널을 운용할 수 있다는데, 그래서 매뉴얼상으로는 뭐 이거 in-ear 쓰거나 그럴 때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쓰나 지금 싶은데, 혹여나 뭐 DP48 Midas에서 48 input 받아서 12 그룹을 운용할 수 있는 게 나왔으니까 behringer에서는 32채널을 받아서 12채널을 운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나올까 싶기도 하고요. 이것도 뭐 설명상으로는 stage box든지 뭐 그런 break box로 쓸 수도 있습니다. 보니까 뭐 하여튼 여기에 지금 확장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예전에 X32에서 이 디지털 ASEBU 요거 아웃만 있었죠. 저희 같은 경우도 그래서 아웃풋 단에서 프로세서로 와서 디지털 소스 갖고 저희도 운용을 했어요. 그래서 헤븐리 워십 같은 경우는 디지털 소스였는데 인풋이 하나 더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뭐 아웃풋을 그렇게 써도 좋긴 한데 그 delay나 effector 좋은 것들 보면 ASEBU in-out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 써서 effector를 하나 운용하면 어떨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 Wing Live total 64채널을 여기서 recording 가능하다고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요 카드 대신 Waves 카드나 Dante 카드를 꽂아서 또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Dante 카드 만약에 꽂으면은 야마하랑도 1대1 붙일 수 있겠어요. 우측에 여기 보면 여기 MIDI in-out으로 뭐 미디 뭐 건반도 아닌데 MIDI in-out이야. MIDI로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요거 맥 쓰시는 분들은 QLab이라든지 그런 거 쓰면은 요 컨트롤 할 수 있거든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미리 프로그래밍을 해서 이 소프트웨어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음악을 틀면서 mute를 푼다든지 뭐 그렇게 진짜 상상할 수 있는 운용은 다 할 수 있겠네요. 여기 만약에 쇼 같은 거 할 때 암전되면 램프 써야 되죠. 그런 거 연결하고요. 요 GPIO는 General Purpose Input Output이라고 그래갖고 여러 다용도 목적으로 쓰는 거예요. 보통 뮤지컬이나 이런 거 할 때 뭐 믹서랑 상관없을 것 같은 특정 기기들을 만약 컨트롤한다든지 할 때 요 GPIO를 쓰거든요. 그런 식으로 요거, 야, 이거 디지코에 뭐 비싼 제품들만 있었던 그런 단자들인데 behringer가 진짜 사고를 너무 쳤네요. 다른 업체들 어떻게 먹고 살으라고. 고맙습니다. 아, 저 요거 사진 보고 참 안타까웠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 지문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네. 아, 이거 창동 염광교회에서 김인규 감독님께서 그 지우개 달린 연필 있죠. 그거 뒤로 꾹꾹 누르셨거든요. 아니면은 그 아이폰이나 그런 거 용도로 나온 그 터치펜 있죠. 저 그걸로 써야겠어요. 만약에 본당에서 저만 쓰는 믹서인데 만약에 지문 생겼다. 지문 국과수에다 제출해갖고 저 누군지 밝혀낼 거예요. 하여튼 지문만 찍기만 해봐라 하여튼. <laughs> 네, 하여튼 아, 이거 신경 쓰이네요. 지문들. 하여튼 최대한 깨끗하게 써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X32와 비교해본 윙 리뷰였습니다. 한국에는 제품 가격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사도 되는, 뭐 2천만 원 이하대에서는 이제 뭐 답이 없네요. 얘밖에 없네요. 뭐 40채널도 잘 운용하면 될 것 같고요. 아쉬우면 서브믹서 운용해서 실제적으로는 64채널 운용하듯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 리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